자, 16번입니다. 16번. 경매 절차의 배당 순위는 했더죠. 영순위, 집행비용. 그죠? 경매 넣는 사람이 일단 영순위로 한 500만 원 내고, 5억 아파트 그러면 한 500만 원 내고, 나중에 배당 때 100% 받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법무사 비용은 받는데 행정사가 한 수수료 50만 원 또 안 주더라고. 법원에서. 자, 그런 게 조금 특이하고요. 자, 1순위. 아까 배웠다, 그죠? 필요비, 유비 거는 거, 이거는 잘 없습니다. 실무상 잘 없어요. 없는데 아까 이제, 배당료 아닌 사람은 혹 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2순위. 소액보증금 근로자의 임금채권. 이거는 3년치 임금하고 3개월만 주고 선언만 4개월 4년치가 된다. 되고요. 그 다음에 3순위. 당해세. 당해세는 주로 이제 종합부동산세하고 재산세인데 금액이 그리 크지 않으니까 여러분은 너무 여기다 의미 필요 없고요. 이제 국세기본법에서 이게 이제 종부세가 이게 이제 들어간 거죠. 종부세, 그죠? 종부세, 종부세가 포함이 되는 거고, 지방세 기본법은 재산세가 되는 거고요. 재산세를 이제 따지는데, 그거 다 법정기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빠르면 가져가고 늦으면 늦가 하는데, 옛날에는 무조건 늦더라도 먼저 가져갔다. 근데 법을 개정하면서 늦으면은 늦가 가져라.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당해세는 금액이 미미하기 때문에 앞으로 공매나 경매에서 여러분들이 시청, 구청 노는 거는 그만 잊어버려라. 아까 엄마 아파트가 얼마죠? 엄마 아파트 당해세가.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뭐 머리 아프게 할 필요 없어요. 재산 대봤자 막 꼬랑 100만 원 되니까. 그거는 원장님 한 거는 마지막 사유다 하면 됩니다. 너무 신경 쓰지 마라. 당연히. 자, 그런데 이제 이게, 조세, 세무서는 좀 골치 아프다. 세무서는 금액이 어떨 때는 뭐 1억도 있고 2억도 있고 5억도 있고 지 맘대로 이게 본게네. 이 주로 먼저 이겁니다. 양후소득세 안 냈네, 부가세 안 냈네, 종합소득세 안 냈네, 이런 것들입니다. 이 금액이 큰 거는 상당히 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5순위, 그죠? 국세, 지방세의 법정기일 전에 설정된 특히 은행의 건지당. 은행은 잘해봤자 5순위입니다. 은행은 5순위께네. 자, 그러면 이게 1, 2, 3순위가 막 뛰가니까 새마을금고는 주로 뭐 한다 했어요? 설정 안 하고 5순위 안 하고 뭐 한다 했습니까? 신탁 매기다, 신탁. 그죠? 신탁 쓰는 거 알아.
그러면 신탁에서 맡기면은 이제 그거는 뭐 당해세하고 이런 건 아무것도 필요 없으니까 임금 채권도 안 쳐들어오고 소액보증금 뭐 그런 거 국세 같은 거 없죠. 신탁에서 건전하기 때문에 이제 능가라 합니다. 5순위. 은행은 잘하면 몇 순위라고 했어요? 5순위. 5순위. 여러분도 마찬가지. 여러분 전입 확정에도 5순위라고 5순위. 전입 확정에도. 그럼 확정할 때 전입일자와 확정일자 중에서는 늦은 날짜를 기준합니다. 배당할 때는 늦은 날짜. 그게 중요해요. 자, 기껏 해봤자 이제 5순위만 되니까 여러분이 앞에 있는 1, 2, 3순위 이런 거는 다 조심을 해야 되는데 땅 낙찰 받을 때는 1, 2, 3순위 다 필요 없어요. 그렇죠? 또 그 다음에 은행 설정이 있고 뒤에 임차인이 10명 있다. 그럼 아까 저 사천에 다 나와줬죠. 그런 거 이건 볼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 볼 필요 있느냐? 선순위 임차인이 배당 요구한 게 주로 우리 주택도시보증공사 있죠. 주로 그런 겁니다. 그때만 좀 이렇게 많이 쓰입니다. 이게 많이 쓰여요. 그 외에는 이 배당평에는 별 신경 없어요. 자, 6순위 봅니다. 6순위는 이제 은행보다 3개월 넣고 한 거, 7개월 임금하고 7년치 퇴직금 이런 거는 6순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7순위 법정일보다 늦은 조세. 6순위부터는 무배당이다 보면 됩니다. 6순위부터 9순위까지 가압류까지 요것들은 거의 뭐 은행도 보통 못 받아가는데 경매 들어가면은 은행 뒤에 줄 선 것들은 가압류 같은 이거는 거의 못 받습니다. 못 받아요. 자, 그래 보면 되고요. 영순위 아까 했더요. 경매 비용을 말한다. 경매 신청 채권자가 선납하고 배당기일에 후불로 거의 100% 받는데 법무사 비용까지 받거나 행정사가 지출했다면은 못 받더라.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1 크는 거는 아까 그 뭐고 유익비 필요비 요거는 그냥 미미하니까 그냥 책에만 오는 거지 여러분은 크게 신경 쓸 거 없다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소액보증금 요거는 많이 쓰이죠. 소액보증금은 예상 배당표를 보면 되니까 여러분들 신경 쓸 거 없어요. 그런데 이제 공매는 어려우니까 그죠? 공매는 이제 잘 모르니까 예상 배당표 없으니까 이제 공부를 해야 된다 합니다. 그 다음에 선언은 3개월 아니고 4개월치, 4년치 퇴직금을 주더라. 자, 주사야다요. 당해시 판례는 저당권 설정자에게 경매당 소유자에게 부과된 세금에서 우선할 수 있고 양수인에게 부과된 증여세라든지 이 소유자의 사망을 해서 상수에 부과된 상수와 같은 당해세는 기존의 저당권자에게 우선할 수 없다는 제한설의 입장. 판례는 우리 당해세에서 이제 증여세하고 상속세 이게 자꾸 부과가 되는데 제가 잊어버렸겠죠. 이거 잊어버렸는 것은 판례에서는 제한설의 입장을 하기 때문에 상속 받은 사람, 네가 낼 거는 이제 지금 경매당한 사람이 앞집 아닙니까? 그것은 시비 걸 수가 없다는 얘기죠. 배당해서 와갖고 내놔라 말아라. 상수도 그죠. 죽어있다. 은행에 설정한 사람이. 그러면 이제 죽어갖고 이전 받는 그 사람은 이제 저가 상속세 내는 거죠. 상속 많이 받았으면 내면 되는 거지. 경매 절차에서 와서 야, 나, 상속세 못 낸 게 있어갖고 요 세무서에서 요거 가지고 끄집어서 넣자 하는 것은 증여세, 상속세는 거부를 한다. 판례에서는 제한설로 거부한다.
국세 등에 우선한 재산세가 있었죠. 상속인에게 상속인 크면은 이건 이제 살한 사람입니다. 상속인 본인, 죽은 사람이죠. 상속인, 죽은 사람한테 국세 체납이 있었다 하더라도 특별 규정이 없는 한 현행법하에서는 그 보호의 적격이 상실된 것은 아니라 할 것이므로 사망한 저당권 설정자, 죽은 사람에게 저당권의 우선 징수당을 아무런 조세의 체납도 없는 상태에서 상속인에 대해서 부과한 그게 이제 돈 상속받은 사람이 부과된 국세인 상속세를 당해사에서 우선 징수할 수는 없다. 이렇게 해서 대응 판례는 제한설로 부인을 한다. 그래서 상속세는 여러분이 막 크게 문제는 없다. 증여세도 마찬가지. 요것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증여세는 부동산을 매수한 후에 소유권 등기를 하지 않은 채 수령자 앞으로 직접 이전 등기를 한 것을 과세 삼아 부과한 증여세인데 매각대금의 취득자금 것을 추정해서 당해세가 아니다. 뭐 해놨죠. 당해세가 아니다 해갖고 지금 증여세, 상속세는 대부분 판례에서는 일단 경매 절차에 들어오는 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싫어하니까 잊어버리면 된다. 예. 자, 나머지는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좀 복잡합니다. 어려운데 보통 막 강의할 때 제가 설명을 한 거니까 막 그냥 쭉 보시면 됩니다. 깊게 공부하실 분은 조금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깊게. 우리 수강생 중에서 이런 사람입니다. 변호사도 수강을 하고 왕초보도 오고 이래갖고 제가 이제 참 어렵습니다. 그럼 뭐 기초반, 중급반, 고급반 세 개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 원장님 몸이 몇 개입니까? 세 개 쪼개면 살겠어요, 죽겠어요? 월모하기도 바쁜데 그것도 세 개 쪼개갖고, 자, 화금은 또 중급반, 그 다음에 또 뭐 토일은 또 초급반 또 해라 이래갖고 하면은 원장님이 막 푹 쓰러지겠죠. 그래서 이제 같이 합반하다 보니까 조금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잡 쓰는 거는 변호사나 또 사무장이나 이 사람들 있어요. 보면 아주 또 지식이 법률 높은 사람들, 이 사람들은 좀, 그리고 또 경매 자기 사람들은 고수라는 사람이죠. 고수. 나는 대한민국의 10명 고수 안에 한 명이다. 그럼 이 사람들 들을 때 좀 상당히 필요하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일어난 거니까 그 사람들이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은 요거까지 너무 어렵습니다. 어려운 거 막 이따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공매 17번 배분계산서, 배분계산서. 경매는 배당표, 공매는 배분계산서라고 합니다. 요것도 쭉 써놨는데, 자, 뒤에 넘어갑니다. 표 있죠, 표. 여기 뭐 강제징수비. 공매는요, 강제, 우리 아까 경매는 뭡니까? 집행비용, 경매비용겠죠. 집행비용, 경매비용 이 같은 말이 강제징수비. 그 다음에 이게 경매의 집행비용보다 보통 2배 내지 한 3, 4배 됩니다. 상당히 세요. 이게 세서 이제 NPL 투자자들은 경매 낙찰을 가지고 하면은 상당히 금액이 크기 때문에 공장 낙찰 받으면 한 4천만 원 빼가요.
공매 똑같은 공장이 경매는 집행비 한 1,000만 원 빼놨는데 이거는 가면 한 4천만 원 빼놔. 자, 그러면 내가 이제 투자를 했다 그러면은 이 많이 빼간 게는 경매나서 받기를 원합니다. 그 배당금이 더 많으니까. 그죠? 요것도 파이가 뭐 1순위부터 떼버리니까. 자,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써놓은 게 이게 뭐 복잡 써놨는데 경매나 공매나 순서는 똑같다. 막 그렇게 보면 됩니다. 자, 넘어갑니다. 배분계산서의 작성, 배분계산서는 7일 전에 미리 작성해라. 미리 전에 7일. 아까 경매는 아까 며칠이죠? 3일 전. 공매는 7일 전. 좀 틀리고요. 배분기를 지정해라. 배분기를. 돈 받고 나면 30일에 빨랑빨랑 배분기를 지정해서 나눠주라면 나눠주라. 배분기일이죠. 그 다음 배분 방법은 종기까지 배분 요구를 한 사람에 한해서 받는다. 자, 옛날에는 했어요. 옛날에는 임금채권자다. 옛날에는 낙찰을 받고 잔금이 들어오고 배분기일이 지정되는데 그날 아침에 나타나고, 아, 나 임금채권 3천만 내놓았어. 10명 같으면 3억 내놓으면 좋습니다. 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낙찰 받기 전에 배분 요구 종기를 미리 땡겼습니다. 2012년 1월 1일에 벌써 11년 됐네요. 그때부터 땡겼다. 하여튼 경매나 공매나 종기까지 안 한 사람은 절대 안 준다. 그죠? 안 준다 이야기입니다. 다 달락해야 돼. 배분에 대한 이의도 할 수가 있습니다. 손도 하면 됩니다. 자산관리공사 가서. 자, 국세 법정기에 지방세 법정기일은 국세는 이 법정기일이 뭐냐? 뭐 신고일, 납세 고지서 발송일, 뭐 확정일, 뭐 있었는데 이게 복잡한데 이거는 세무서에서 할 일이고 우리는 크게 뭐 알 수는 없어요. 알 수는 없는데 이제 양도소득세 니 안 냈네. 두 달 뒤에 내야 되죠. 안 냈죠? 그럼 그게 이제 법정기 되는 겁니다. 압류는 뭐 또 5개월 뒤에 하더라도 그건 무시하고. 자, 우리 이건 팔았어요. 세금 내야 됩니까? 7,700만 원. 양도소득세. 다음 달 내야 돼요. 7월 달이다. 8, 9월 말까지 내야 되네. 내는데 안 냈다. 이게 법정기일입니다. 근데 압류는 12월 내년 가야 압류라거든. 그죠? 되니까 법정기를 따진다. 법정기를. 그리고 그거는 신고일, 뭐 발송일, 뭐 써놨는데 이거는 복잡한데 하여튼 이거는 세무서에서 보통 따지는 일이고 법정기를 따진다. 그러니까 지방세도 법정기일은 뭐 취득세 신고한 날이 법정기일이 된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 아시면 됩니다. 넘어갑니다.